육군 교육총본부에서 주최하는 보전포 협동 기동훈련이 삼월 이십일일 광주교회 교청훈련장에서 거행되었습니다. 이날 대통령께서는 약 두 시간에 걸친 훈련을 참관하시면서 참가 장병들의 치밀한 작전계획에 의한 용감한 공격 모습과 또한 젯기의 백발백중의 대지 공격의 묘기에 시종 만면의 미소를 띄우시면서 박수와 갈채를 보내셨습니다. 삼월 이십일 시공관에서는 석탄증산 공로자에 대한 표창식이 거행되었습니다. 이날 석탄공사 산하 장성광업소 전해옥 지주부를 비롯한 다섯 명에게 이 대통령으로부터의 영예로운 근로포장이 김 상공부 장관에 의해서 전달되었으며 이 표창식에는 송부흥부 장관, 원경제조정관, 정석공 총재 등 내외 귀빈 다수가 참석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다섯 명의 수상자들은 이날 경무대 관저를 예방하고 대통령으로부터 위로의 말씀을 듣고 한자리에 기념 촬영을 했습니다. 또한 이 민의원 의장도 이들 다섯 명의 산업전사들의 노고를 위로 격려해 주었습니다. 삼월 십팔일 내빈 다수가 참석한 가운데 인하공과대학 졸업식이 거행되었습니다. 이날 대통령께서는 이 졸업식 전에 참석하시어서 공맹의 도덕도 중하지만은 과학을 배워야 남과 같이 살 수 있다고 말씀하시고 손수 졸업생과 악수를 교환하시어서 그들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한편 신촌교회에 자리 잡고 있는 이화여자대학교 강당에서는 구십 년도 졸업생 약 칠백 명이 스승과 가족, 친지들의 축복을 받으면서 영예의 졸업식에 참가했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이일 장도에 오른 우리 친선예술사절단 일행이 삼월 오일 자유월남의 수도 사이공항에 도착, 사이공 시민들로부터 많은 환영을 받았습니다. 자유월남공화국은 오랫동안 불란서의 지배하에 있다가 천구백오십사 년 비로소 신생된 독립국가로서 주산업은 농업이며 고무의 생산도 많습니다. 또한 북위 십칠 도선 이북의 국토는 아직도 호지명 공산군에게 불법으로 점령당하고 있는 우리와 같은 반공국가입니다. 사이공시에 상륙한 일행은 먼저 우리 해병의장대의 씩씩한 시범 시가행진을 거행했습니다. 태양이 내려 쪼이는 혹도 아래 태극기를 앞세우고 늠름하게 자유월남의 수도 사이공 시가를 걷는 우리 해병대들은 사이공 시민들에게 깊은 감명을 주었으며 또한 각종 시범훈련은 절찬을 받았습니다.
우리 친선예술사절단의 첫 공연은 사이공시에서 가장 큰 대남극장에서 삼월 오일 개막돼서 일대 성황을 이루었습니다. 장엄한 케이비에스 교향악단의 연주, 고전무용 등 우리의 고유 문화와 예술은 사이공 시민들의 열광적인 인기를 집중시켰고 특히 제이 회 공연은 대남극장 개관 이래 최대의 만원을 이루었습니다. 또한 우리 친선예술사절단 일행은 작년에 우리나라를 방문한 바 있는 고 월남 대통령을 예방하고 특별 공연을 가졌습니다. 이날 대통령 관저에는 많은 귀빈들이 참석한 가운데 음악과 무용 등 우리들 예술의 일대 향연이 베풀어져 고 월남 대통령을 비롯해서 많은 손님들로부터 절찬을 받았습니다. 특별 공연이 끝난 후 단장 공진향 씨는 고 월남 대통령에게 그림 한 폭을 증정했습니다. 두 번이나 실패했던 미국의 인공위성 실험은 세 번째 뱅가트호의 발사에서 일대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케이프 캐나베럴에서 발사된 이 삼 단계 로켓은 첨단부에 포도 모양의 위성을 싣고 주피터 C호보다도 빠른 속도로서 순조롭게 올라갔습니다. 십육 초 만에 궤도에 올라서 뱅가트 로켓은 타버렸고 이번 실험으로서 미국 인공위성 연구는 처음으로 완전한 위성을 발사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육 인치 위성의 성공적인 발사는 인공위성 연구가들에게 일대 수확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뱅가트호가 전 미국에 보내는 최초의 성공의 소식인 것입니다. 모나코 왕가의 새 옥동자가 탄생했습니다. 열넉 달 전에 귀여운 공주가 탄생했을 때 리비에라 공국은 그리말디 왕통을 계승해서 불란서의 세금을 바치지 않게 돼서 퍽 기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음악계의 유명한 스타 그레이스 켈리는 다시 귀여운 옥동자를 보게 돼서 루이 비엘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왕자의 탄생은 백일발의 예포로 경축됐고 충성스러운 모나코 국민들과 많은 관광객들이 궁전에 운집해서 레니어 공이 카로린 공주를 품에 안고 왕자의 탄생을 정식으로 선언하는 광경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다채로운 경축 행사가 밤새도록 진행됐는데 이제 모나코 왕국은 그 어느 때보다도 왕통 계승의 안전한 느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와이 진주만의 해군 학교에서는 인공폐 대신에 호흡 조절과 간단한 구명복을 사용하는 새로운 잠수술을 발명했습니다. Buoyant ascent라고 하는 이 새로운 기술은 호흡을 조절해서 인체 내의 압력과 물의 압력을 갖게 함으로써 구명복의 공기로 몸이 수면에 뜨게 되는 것입니다. 물 아래 이십 피트의 연습 탱크 속에서는 그래도 용이한 일입니다. 실지의 위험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수병들은 오십 피트 물속을 뛰어들어가는 훈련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동기계를 만든다는 과학자들의 꿈은 이제 정말로 실현되었습니다. 이 기계는 전자력에 의해서 완전히 자동적으로 운영되는 것입니다. 휴즈 비행기 회사에서 만든 이 기계는 적은 규모의 공장에서 다량 생산 기술을 이용할 수 있게 했으며 기계의 운영 시간을 단축시킴으로써 생산비의 절약까지도 하게 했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에 아폴로라는 이름으로 성대한 육체미 대회가 불란서 파리에서 열렸습니다. 선수들은 모두가 고대 희랍 로마의 영웅들 같이 생겼습니다. 힘과 정의를 상징하는 남성의 근육들이 천구백오십팔 년에 아폴로의 영예를 다투는 성대한 대전입니다.